나이스 나이스 가자. 와 씨.
저 씨발 신뢰도 일밖에 안 주는 이 좆같은 게임 진짜.
어, 잠깐. 아 잠깐만. 아 이거 라면님 박아가지고 순간 심리적으로 힘들었어. 아 저기 뒤에 두 번째 도움이 안 되시네. 그렇지 그렇지. 아니 뒤에 뭐해. 일단은 저기 종이박스 타는 사람은 꼴등이고, 브이원 시대에 이온에스 타고 있는 저 사람은 뭐 한 것도 없으신 것 같은데 캐리라 이러시고, 캐리는 제가 있죠. 사람 물렁물렁하대. 아 이런. 야 아스라.
스민 오빠!
김치다 다치다 생.
윷다 스트다 민!